나는 한신재. 보이나? 예, 안 보일 텐데.
안 보여 하나도. 뭐야?
지금의, 지금의 시간. 안, 흐릿하게 보일 것 같지만 정확히 공일 시 공삼 분이지? 지금 어, 일 분이 더 지났네? 일단 오늘은 엄마 몰래 라면 먹기를 할 것이다. 신재 동등라면을 챙겨놓고 끓여야 되는데 물을 만들어야지. 일단 잠만 라면 놓고 어, 어 여기 컵 있다. 이, 이제 이제 물, 물을 넣으면 우, 물, 물 다 넣었다. 오! 아, 잠만 라면, 라면 챙겨서 넣고 그럼 이제 삼 분만 기다리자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삼 분 뒤. 어? 다 만들어졌. 이제? 이제 먹을 수 있겠어. 맛있네. 맛있네. 으, 누가 치킨라면 소리를 내는 거야. 아, 잘 먹었다. 집으로 돌아가야. 한신재! 어, 엄마 왜? 너 내가 야식라면 먹는 거 다 봤으니까 너 이제 신재 동등라면 영구 정지야. 아니, 영구 정지 어떻게 하는데? 지금은 일 편입니다. 이 편도 있으니 다음 주 월요일에 보시기 바랍니다. 안녕. <laughs>